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네, 고객님. 넥스트유 랜케이블 CAT5E UTP 100m가 놀라운 할인으로 제공됩니다. 안정적인 연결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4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설계된 랜케이블로 쾌적한 인터넷 환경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기가급 속도를 위한 든든한 선택. 케이블메이트 CAT.6 UTP 랜케이블. 안정적인 CM1173 모델로 100m 넉넉하게 만나보세요. 깔끔한 검정색 디자인에 19,350원으로 완벽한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하세요. 3위입니다. 고품질 랜케이블로 기가비트 인터넷을 더욱 안정적으로 다양한 길이 선택 가능하며 튼튼한 UTP 케이블로 끊김없는 연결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6,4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속도의 벤션 CAT7 랜선 10기가비트 지원으로 더욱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경험하세요. 3m 길이의 튼튼한 랜케이블을 파격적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고품질 랜케이블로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하세요. 케이블메이트 CAT.5E UTP 랜케이블은 회색으로 깔끔하며 제작용 박스 형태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